요즘 아토피 피부염으로 고생하는 아이들이 많아 걱정이 많으시죠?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의 진단, 원인, 그리고 치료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주로 가려움, 발진, 붉은 반점 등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만성적인 피부 질환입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특정 위치에 자주 발생한다면 아토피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원인으로는 유전적인 요인과 건조한 환경, 알레르기 원인 물질과의 접촉 등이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무엇보다도 피부 보습이 핵심입니다. 건조한 피부를 예방하기 위해 보습제를 자주 발라야 하며, 가려움과 염증 완화를 위해 항히스타민제나 면역 억제제, 스테로이드 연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연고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의 처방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알레르기성 아토피 피부염의 경우 알레르기 검사를 통해 원인 물질을 파악하고 이에 맞춘 면역 치료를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피부 장벽 강화와 적절한 영양 섭취가 중요합니다.